좀 사고 싶은데 돈 아까워서 못 사겠다.
라면.
라면? 라면?
내가 너 그렇게 키웠니?
안녕하세요. 민서 씨, 저 왔어요.
언니 어디 있어요?
어서 오세요. 뭐 하시는 거예요? 저 과자 정리해야죠, 이제.
오늘 마지막 촬영이잖아요.
정말요? 이제야 몸에 익기 시작했는데? 오늘 때려칠 거 뭐 막 하고 그냥 끝내도 되겠는데? 사장님이 미쳤어요처럼 다 퍼줘야겠네. 저 주세요. 4,400원입니다. 2,500원이요. 안녕하세요. 당신은 이벤트에 당첨되셨어요. 허안나의 원쁠쇼! 아, 무서워. 오랜만에 보니까 무서워. 채원이 이리 오세요. 자, 안녕하세요, 채원님.
안녕하세요.
귀여워. 몇 살이에요? 7살. 혹시 편의점에 들으시면서 이 물건 진짜 사고 싶은데? 아, 돈 주고 사기 좀 아깝다. 근데 갖고 싶다. 했던 물건 좀 있으세요?
채원이 있어?
있어! 벌써 있어? 아버님이 좋아하는 걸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채원이가 좋아하는 거 사고 싶어요.
지금 공익 광고를 보는 줄 알았어요.
채원이가 좋아하는 거 사고 싶어요.
준비! 시작! 뛰어! 뛰어! 헐! 자! 갑니다! 갑니다! Go go go! 오케이, 아버지! 오케이! 어우! 물건을 정해놓으니까 빨리 가지고 오네. <laughs> 어머, 채원아, 이거 뭐예요? 뭐가 갖고 싶은 거예요, 이게?
식판이요.
아, 이거 우리 채원이 식판 예쁘게 사용하세요.
채원이 학교 가서 식판이 필요 없으시다.
아, 그럼 주로 주세요. <laughs> 식판이 많아요, 집에?
되게 많아요.
얘는 군대 보내야겠다. 이거 식판으로 맨날 맨날 밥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어요. 아빠한테 나중에 물어봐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
아, 맞네. 아버지 이거 좀 쓸고 가세요. 이렇게 잘 쓴다고? 눈도 잘 쓸겠다, 너. 안녕하세요.
너무 예뻐가지고.
잠깐만, 여기 뭐 그거 있나 봐봐. 그거 하나 가지고 오시면 선물 막 줄라 그랬는데 어쩔 수 없네.
한번 가볼까?
<laughs> 띠레로레. 또 뭐 더 갖고 오셨네. 오케이. 그 우리 아이미 제품은 본인이 가지고 오신 거죠? 지금 누가 막 추천하고 그런 거 아니죠? 그죠?
완전 좋아.
그렇죠. 진짜 원래 드시던 거죠?
평소에 뭐 좀 약간 편의점에서 요거는 좀 사고 싶은데 아, 좀 돈 아까워서 못 사겠다. 라면. 라면? 라면? 지금 먹고 싶은 거 말고. 자, 갈게요. 30초 드릴게요. 준비, 시작! 뛰어, 뛰어, 뛰어! 오, 역시! 5학년이라 빨라! <laughs> 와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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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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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운터로, 카운터로.
내가 너 그렇게 키웠니?
카운터로. 오케이, 자, 14초. 14초. 어머니, 죄송하지만 우리 따님분이 평소에 잘 라면을 못 먹게 하시나요, 엄마가? 네. 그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? 아니야. 아, 그 남의 가정사에는 관여하는 거 아니에요. 안녕하세요, 손님. 누군지 아세요, 저?
아니요, 몰라요.
혹시 심야괴담에 안 봐요?
봐요.
그 여자잖아!
아, 그래요?
어! 여기 우리 이벤트도 하고 있거든요. 혹시 이벤트 참여할 생각이 좀 있어요?
몰라요.
없을 수 있어. 괜찮아요. 전 일하러 가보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림.
아, 진짜요? 오, 아는 사람을 만났어요. 저 같이 일하는 피디님이세요.
그만뒀어요.
아, 그랬어요?
그만둘 때 인사했잖아요.
아, 죄송해요. 이제 연예인 그만두고 여기서 알바하고 있거든요. 와! 축하합니다. 폭죽이 중간이 없어, 중간이. 이렇게 한 거 아니면 얘는 너무 매가리가 없는 거야. 얘는 봐봐요. 느낌이 피디님이니까 알 거야. <laughs> 중간이 없어, 중간이. 폭죽이. 자, 갈게요. 준비, 시작! 자, 뛰어, 뛰어! 뛰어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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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오, 벌써 8초! 최단 시간 8초 걸렸어, 8초! 갖고 온 게 레고가 인기 많네. 49,900원. 레고를 평소에 좋아하셨나요? 아니면 그냥 비싼 거 사고 싶어서 집으셨나요?
아니요, 미니언즈 팬이에요. 미니언즈 팬.
덕후의 기운이. <laughs> 계산해 주시면 돼요. 자, 어차피 제 돈 아니고요.
와우.
네. 신세계 돈이에요.
회장님 만세. 편의점에서 어떤 이벤트 같은 거 좀 하면 좋을지 아이디어 좀.
그럼 남의 아이디어 빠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본인들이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자체 브랜드 행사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저게 되게 맛있고 좋은데 저는 원래 따로 다니려고 했었거든요.
어! 아, 이거 진짜요? 아, 이거 아임 이 때문에요?
네네.
우와!
근데 이게 들어와 있는 매장들이 좀 한정돼 있어가지고.
아, 그러면은 좋다. 이거 너무 좋다. 컨텐츠. 우리가 시즌 1은 워크맨 빤 거니까 시즌 2에서 네고왕을 빠는 걸로. 그래서 이거 아임 2를 네고하는 걸로. 자, 그럼 저는 시즌 2에서 <laughs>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피디님, 식사하시기 전에 이거 좀 치우고 가세요.
네.
이거.
이 작은 걸로요?
<laughs> 왜냐면 그림을 오래 담아야 되잖아. 뭔지 알지? 그림. 자, 하세요.
근데 주인공.
주인공은 이거 빠져 있어야지.
그래서 제가 PD를 안 해요.
<laughs>
이 영상쟁이들.
일자리를 찾았네, 여기서. <laughs> 또 좀 사람들이 또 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. 원래 사주도 그렇거든요. 일복 들어올 때는 막 들어와. 그리고 없을 땐 또 일이 뚝 끊겨. 남자도 꼭 한 번에 와요. 그게 그렇게.
아,
나눠서 오면 다 사귈 수 있잖아. 안녕하세요.
저 이 사람 맞아.
그래, 이 사람이에요. 너네 눈빛이 달라졌다? 어? 이제 알겠어요? 그거 봐. 안다니까, 나를.
하나, 둘, 셋.
어서오세요.
오늘 무슨 촬영하세요?
안녕하세요.
제가 아시는 분 맞죠?
맞아요. 허안나예요. 이제 연예인 그만하려고 해가지고.
너무 예쁘세요.
에이, 그건 너무 식상하게 많이 들어가지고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어? 이 제품 구매하신 건가요?
네.
아! 축하드립니다. 혹시 저 누군지 아시나요?
봤나?
허안나님, 허안나 알아요?
<laughs> 개그우먼.
몇 살이세요, 혹시?
아, 저 이제 20살.
20살인데 저 알아요?
예?
그거 봐, 그 청담 그 남자 두 명은 뭐, 걔네는 날 모르는 척 한 거라니까? 아, 저 몰라요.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알면서. 자, 그럼 30초 드릴게요. 갈게요. 준비, 시작! 자, 갑니다. 좋아, 좋아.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아무거나. 뭐야, 뭐야. 10초, 10초. 아니, 근데 우리 이 아이미 제품을 되게 좋아하나 봐요.
아,
또 아이미 제품 골랐어. 되게 먹고 싶었는데 못 사 먹었나요?
네. <laughs> 아, 저렴하지만 맛있는 약간.
근데 돈을 내가 사는데 왜 저렴한 거를.
<laughs>
너무 착한 애네, 친구가. 바꿀 기회 드려요?
비싼 게 없어요. 아, 괜찮습니다.
우리 이마트24를 뭘로 보고 뭐 더 비싼 게 없어?
<laughs>
10,000원짜리가 후두룩 짝짝한데. 이거면은 괜찮겠어요?
네.
오케이. 아, 나 우리 무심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여기 그 근처 사시는 거예요?
학교가 원래 저기예요.
여기요.
예고 연기 전공이었는데, 네, 재수하고 있어요.
어떤 전공인지 여쭤봐도 돼요? 아, 그래요? 아, 그래. 나도 재수했어요.
<laughs>
재수가 뭐가 어때서? 몇 년은 차이도 안 나. 진짜로. 잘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약간 나를 더 좋아했나 봐. 아니, 그럼 평소에 뭘 좀 많이 사가요?
제가 물을 진짜 많이 먹거든요.
아, 그래서 피부가 이렇게 좋은가 봐.
아, <laughs> 마스크 써가지고.
물. 눈 위에는, 아래는 모르지만 반 정도는 피부가 되게 좋다.
<laughs>
물 몇 리터 먹는데?
하루에 한 4리터? 네, 이 정도.
<gasps> 왜 이렇게 많이 먹어요?
목을 많이 쓰니까.
아, 나는 맨날 이거 술이나 적시지. 그러면은 우리 약간 이마트24에서 요런 이벤트를 좀 하면 더 자주 올 것 같다.
아, 네고 비슷하게.
혹시 네고 네고왕 비싸. 이거 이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그럼 다음 계약서 다시 쓰라고. 매니저한테 빨리 지금 말 바뀌기 전에 빨리 적으라고. 자, 오늘 모든 일정이 끝났고요. 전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 됐고 ENFP에서 INFP로 갈아탈 시간이 된 것 같아요. 이 정도쯤에는 텐션 떨어뜨려도 되는 거잖아요. 엔딩은 약간 감동 느낌으로 가도 되잖아요. 그죠? 노래 좀 깔아주세요. 따라라. 그녀의 하루는 고단했다. 오늘도 열심히 살아내었다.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.
오늘 마지막 알바인데 어떠세요?
네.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다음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이 희망을 품고 존버하도록 하겠습니다.
갑자기 MVP가 됐네요.
갑자기.
저희가 있으니까. 네, 다음에 이제 네고왕을 잘 빨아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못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저는 괜찮습니다. 또 찾아줘! 회장님!